현재 경남 김해에서 여기 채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쭉 이렇게 여기들이 있어서 그저께 와서 보고 조금 해갖고 가고, 오늘이 월요일 오후입니다. 월요일 오후인데 오늘 지금 와서 다시 여기 채집을 하러 와서 현재 채집을 하고 있습니다. 하, 여기가 언덕같이 되어 있는 부분에 둔덕에 자라서 지금 뭐 바람의 영향도 있고 해서 많이 누워 있습니다. 많이 누워 있고, 뭐 가는 여기부터 굵은 여기까지 다양한 그 여기들이 현재 있습니다. 여기는 기본적으로 채집을 하실 때 마디가 짧은 게 그 채집을 해서 찌를 만들어 놓으면 예쁩니다. 그래서 일단 그 나무같이 되어 있는 여기들의 상단 이렇게 갈라진 부분이 항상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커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단 가지가 늘 갈라지기 시작하는 이 부분 커팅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곧은, 네, 직진성이 그, 어, 괜찮은 여기들을 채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 붙, 붙은 잎은 그 다 이렇게 그 제거를 하시고, 예, 가져가셔야지, 예, 나중에 집에 가서 이걸 하시려 그러면은 쓰레기 양이 상당해집니다. 그래서 요렇게 어, 깨끗한 상태로 가져가셔서, 예, 건조를 하시는 게, 예, 수월하십니다. 다음에 지금 저 위쪽에 보면은 상당히 이제 굵은 여기들이 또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 그 뽕은 지금 보면은 한쪽으로 쏠려 있는데, 예, 그 굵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가운데 중심되는 부분이니까 여기 갈라지는 부분에서 커팅을 하시고, 요 정도는, 요 정도는 그냥 뭐 잘라내시고 나중에 메꿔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아래쪽까지 커팅을 하셔서 이렇게 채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가지의 중심에서 나와 있는 중심 줄기입니다. 여기 가는 부분은 잘라내 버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쪽 커팅해서 이렇게 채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줄기가 하나씩 되어 있는 여기도 있는데, 하나씩 되어 있으면서 이제 일자로 쪽쪽 곧은 여기들이 있습니다. 그런 여기들을 만나면은 굉장히 이제 행운인데, 어, 현재는 여기는 그런 종류의 여기는 없고, 이렇게 이제 센터에서 그 골라 놓은 여기, 예, 요것들만 채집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직진성이 좋은 여기들이 중간중간에 섞여 있습니다. 섞여 있어서 어, 휘어진 부분까지 뭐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고, 중심 부분만 이렇게 자르셔서 지금 요, 지금 방금 채집한 여기는 뭐 옥내림찌 정도, 이렇게 만들기 정도 좋은 굵기의 여기입니다. 전체적으로 뭐 살짝 휘어져 있어도 한쪽 방향으로 보면 이렇게 이제 직진성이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옥내림찌, 고부력 옥내림찌 정도에 사용하기 좋을 만한 역입니다. 자, 이렇게 뭐 필요하신 대로 이런 식으로 여기를 채집을 하시면은 나머지는 편하신 곳에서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다이소 같은 데서 파는 우산꽂이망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 건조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지금 중간중간에 어, 굵기 괜찮고 직진성 좋은 여기들이 좀 보입니다. 보이는데 어, 저는 충분히 채집을 했습니다. 했고, 어, 혹시 다음에 또 채집 오시는 분을 위해서 일부 뭐 좀 남겨두고, 어, 그렇게 그 여기 채집하기 마감하겠습니다. 자, 어제 채집해온 여기 건조하는 방법입니다. 예, 부들하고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요건 지금 다이소에서 파는 우산꽂이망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 채집 시기별로 분리를 해서, 예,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이 망을 사용을 하는데, 뭐 기본적으로 채집해 온 거 꺼내셔 가지고, 예, 이렇게 꼽아서 그냥 그 기본적으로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예, 자연 건조를 하시면 됩니다. 뭐 휘어진 것도 있고 뭐 바로 펴진 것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켠에 이렇게 놔두고, 예, 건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조가 다 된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박스에 넣어서, 예, 재단을 기본적으로 해서 박스에 넣어서, 예, 장기간 보관을 합니다. 보관을 할 때 안에 그냥 하시지 말고 나프탈린이나 이런 거 하나 좀 넣으셔서, 예, 방충 방습제 하나 넣으셔서 보관하시면은, 예, 훨씬 그 건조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그 팁으로 말씀드리면은, 예, 살짝 곰팡이가 펴도 우리가 그 파키라 작업할 때 곰팡이 피는 것 같이, 예, 그렇게 느낌이 괜찮습니다. 괜찮으니까, 예, 가능하면 곰팡이가 안 피는 게 좋은데, 음, 곰팡이 펴도, 어, 작업을 해 놓으면 상당히 은은한 어떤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건조가 다 된 것들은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이천칠 년도 봄에 이 시기쯤 됐죠. 봄에 청주에서, 예, 채집해온 여기입니다. 밑에는 그 이천십육 년 비슷한 시기인데 십육 년 겨울에 채집한 여기가 또 한 박스 있고, 예, 오래된 것들은 지금 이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초창기에 한 거니까 뭐 한 팔 년 뭐 이렇게 그냥 묶어 놓고 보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보관을 하고 있는 거고, 요건 소량 있습니다. 지금 소량이 있고, 어, 최근 한 삼, 사 년 사이에 여기를 좀 집중적으로 많이 채집을 해서 이쪽에 있는 것들은 다 오래된 것들이고, 예, 여기는 이제 최근 한 삼 년 뭐 이런 정도, 예, 해서 지금 그 건조 작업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묶으셔서 그 그냥 그늘진데 통풍이 좀 잘 되고 그늘진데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다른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여기 그 건조하는 방법이었습니다.